오늘은 207일차 예레미야 17장부터 20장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니까 우리가 좀 믿는다는 것을 그냥 안다라는 수준으로 생각하고 그냥 우리 다 그냥 믿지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우리 삶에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계십니까? 여호와를 의뢰하시고 계십니까? 의뢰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의뢰한다는 것은 맡긴다는 것이죠. 맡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의지한다는 것은 그를 완벽하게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살겠다라는 것인데, 그런 사람들에겐 어떤 은혜가 있냐면 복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서는 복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셨고, 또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여러분, 잊지 아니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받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의지하심으로, 오늘도 순종하심으로 귀한 사역을 감당해 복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원합니다. 오늘 남유다의 죄에 대해서 오늘 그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밭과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졌거늘. 오늘 하나님의 죄가 무엇인지, 하나님께 범한 그 죄가 무엇인지, 오늘 우리의 죄악이 무엇이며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한 죄가 무엇이냐라는 그 지적을 하시면서 이거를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해라. 잊지 않도록 기록해라. 이건 변함없는 죄다. 죄가 너무 너무 크다라는 것을 오늘 유다의 죄와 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일깨우고 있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왜 그들의 죄를 금강석 철끝에다가 기록하셨나요? 기록하게 하셨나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첫 번째 사람 믿는 게 문제래요. 육신으로 그의 힘으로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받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믿지 마십시오. 아멘. 사람 믿지 마시고요. 사람은 믿을 대상이 아니죠. 그래서 저 사람이 내가 믿을 대상은 아니다. 그의 힘을 바라지도 마십시오. 여러분, 사람 믿고 사람의 힘을 기대고 살면요, 결국엔 실망하게 되고 상처 입게 돼요. 그죠? 그래서 그 사람은 저주받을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그는 그런 그 저주받은 사람들은 결국엔 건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오늘 8절 말씀 읽겠습니다. 8절입니다. 시작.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펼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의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 아멘. 좋은 나무가 잘 자라기 위해서는 뿌리를 어디에다 두느냐, 어디에 두느냐가 중요하죠. 그 나무가 뿌리를 내리는 곳이 사막이라면, 사막의 떨기나무처럼 된다면 여러분 결국엔 잘 자랄 수가 없겠죠. 반면에 물가에 심은 나무라면 그 뿌리가 강변에 펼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강변 근처에 있으면 뭐가 두렵겠습니까? 그죠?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두려워하지 않고, 여러분 당연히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걱정 없고 또 열매가 그치지 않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 의지한 자는 이렇게 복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9절 10절에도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문제는 뭐라고요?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아니면 사람을 의지하느냐, 이거 차이라는 거예요. 그죠? 예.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세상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라는 거예요. 각자의 마음을 깊이 좀 능히 이를 어떻게 알리요? 어떻게 알리요? 자꾸 우리는 뭐 남 탓을 하고 어떤 뭐 집단 탓을 하고 뭐 경제 탓하고 뭐 사회 탓하고 무슨 문화 때문에 이 땅이 더럽혀졌다고 막 얘기하는데, 정말 더러워진 것은 우리 마음이죠. 마음이에요, 마음이에요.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에요. 사람들의 마음이 지금 부패했잖아요, 그죠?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하나님께서는 다 그 마음 깊은 곳을 감찰하시고 반드시 그 행실대로 보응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간구가 17장 후반부에 나오는데요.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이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라. 문제는 마음이다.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다. 결국엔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다. 하나님을 오늘 버렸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을 버렸다. 하나님을 뭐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아예 버린 거 아니냐라는 거예요.
심히 부패한 마음이 결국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을 버린 것과 같다라고, 생수의 근원 되신 여호와를 버림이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이시니이다. 지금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고 의지하고 의뢰하는 삶은 무엇입니까? 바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되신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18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박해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나로 치욕을 당하게 마옵소서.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는 놀라게 하지 마시옵소서. 재앙의 날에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원수는 누가 갚으십니까? 하나님이 갚으십니다. 아멘. 예, 그들을 멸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실 것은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 탄원할 뿐이죠. 하나님, 저 박해하는 자들, 우리 원수들 하나님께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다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예, 사랑하고 품고 원수라도 사랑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예, 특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냥 하루 일주일에 한 번은 안식일 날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좀 가져라 라고 오늘 17장 후반부에는 안식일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안식일을 탐욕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남유다의 현실을 지금 경고하시고 계세요. 여러분, 안식일 날은 여러분 짐을 지는 것입니까? 여러분, 어떤 분들은 안식일을 하나님 주신 주일을 짐을 지는 무거운 짐을 지러 그렇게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저 같은 경우에 설교를 해야 된다는 짐이 있지만 여러분 다른 분들은 짐을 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 와서 편안하게 편안하게 계시다가 모든 짐 다 내려놓고 서로 기도 제목 나누고 서로 교제하고 서로의 상황들을 확인하고 그러고 가는 것이 여러분 주일날 해야 될 일이죠. 예, 교제하고 막 짐을 다시 또 막 지으려고 오시는 게 아니라 짐을 내려놓으려고 오시는 거예요. 여기 21절 말씀 볼까요? 17장 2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예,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짐 지고 예루살렘 문을 통과하지 말아라. 교회 올 때 짐 가지고 오지 말아라.
안식일에 너희 집에 짐을 내지 말며 이사도 하지 말아라. 뭐 짐 옮기지도 말아라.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에게 명령한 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니라. 마음을 심히 부패한 마음을, 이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시키기 위해서 뭘 하라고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그냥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고 뭐 하라고요? 귀를 기울여라. 하나님 말씀의 교훈을 들어라. 하나님 말씀을 들어라. 그러니까 다른 거 하지 말고 그것만 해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씩 안식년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1년 내내 안식일처럼 하나님 말씀 배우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죠? 그래서 신혼부부들은 결혼하자마자 그 1년 동안 거의 뭐 공동체가 돈을 주면서 유급 휴가를 줘가지고 1년 내내 회당에 가서 말씀 배우는 시간들을 이 신혼부들에게 줍니다. 1년 동안 뭐 하라는 거예요? 말씀 공부하면서 애 가지라는 거죠. 그죠? 예. 말씀 공부하면서 태교하면서 애 가지라는 거예요. 애 가지라는 거예요. 신혼부부들한테. 그렇게 태어난 아이들이 말씀 공부하면서 태교한 아이들이 태어나면 그때부터 여러분 삶이 바뀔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아이들이. 그죠? 그 결혼의 시작을 1년을 그렇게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데 1년을 쓰면요, 얼마나 그들의 결혼의 생활이 이미 교육되어지고 교훈을 받은 상태에서 결혼을 시작하면 흔들림 없는 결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안식일은요, 그런 날이에요. 그런 날이에요. 안식년도 그런 날이고요. 그죠? 그 안식년, 안식일, 뭐 희년, 유월절, 뭐 칠칠절, 뭐 초막절, 이거 여러분 그 시간을 온전히 하나님께 거룩하게 드려라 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그냥 단순히 그때 율법적으로 뭐 하지 마라 하지 마라는 것만 지키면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하지 말라 하지 말라는 그 짐조차도 내려놓고 그냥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하루를 보내라 라는 거예요. 그죠? 18장 말씀에 오늘 하나님 말씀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토기장이 비유입니다. 토기장이 비유. 로마서에서도 이 비유가 등장하게 되고요. 이 토기장이 비유를 통해서 남유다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2절 3절 18장 2절 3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가서 토기장이를 한번 찾아보고 그 토기장이 집에서 그가 뭘 하는지 한번 옆에서 좀 지켜봐라. 진흙으로 막 토기장이가 열심히 그 그릇을 만들고 그 그릇을 또 굽잖아요. 그죠? 근데 굽다가 여러분 뭐 깨지거나 또 금가거나 또 이렇게 망가지거나 그러면 여러분 깨요, 안 깨요? 깨죠. 예, 그 토기를 깹니다. 그게 토기장이의 권한이죠. 예, 자기가 만들었으니까 자기가 깨지 않습니까? 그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 있어요. 그리고 토기장이가 작은 그릇을 만들든지 뭐 주전자를 만들든지 뭘 만들든지 누구의 여러분 손에 달린 거예요? 토기장이의 손에 달린 것입니다. 아멘. 여호와의 손에 달린 것이죠. 아멘. 여러분들의 그릇, 여러분들의 그릇이 어떻게 쓰임 받을지는 누가 결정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 질문을 받아요. 뭐 아니 누구는 구원하고 누구는 구원하지 않고, 아니 하나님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십니까? 뭐 아니 쟤들은 왜 태어나자마자 죽게 하시고, 쟤들은 왜 저렇게 잔인하게 죽게 하시고, 왜 하나님 저런 걸 그냥 허락하십니까? 한 나라를 왜 저렇게 무자비하게 멸망시키십니까? 뭐 이런 질문들을 막 받았는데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거다. 그걸 인정하는 것이 우리 피조물에 해야 될 일이다 라고 하면서 토기장이 비유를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증한 이 행했던 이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실지 얘기하시는 과정 가운데 하신 얘기예요. 하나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거부하고 오히려 예레미야를 치려고 하는 장면이 18장 후반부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요, 그 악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들을 하나님께 탄원함으로, 하나님께 호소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악을 악으로 대하면 안 돼요. 아멘. 악을 선으로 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악을 악으로 대하면 또 그 악이 또 여러분들 복수할 거예요. 보복할 겁니다. 그렇죠? 복수가 반복되면요, 여러분 악은 더 커지는 거예요. 악을 대하면서 악으로 행하면요, 결국엔 망하는 거예요. 다 나라가. 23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시옵고 오시며 그들의 죄를 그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서 넘어지게 하시며 주께서 노하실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하니라. 하나님 손에 맡깁니다. 저들도 저들을 심판하시는 것도 저들을 넘어지게 하는 것도 하나님 손에 맡깁니다.
그리고 오늘 토기장이의 옹기를 가져다가 예레미야는 그것을 깨트리는 퍼포먼스를 사람들 앞에서 보이고 있어요. 우리 19장 말씀에 나오죠. 그래서 사람들 앞에 가서 토기를 깨트리면서 이 깨진 그릇이 바로 너희들이다 라고 이 남유다의 멸망을 하나님 확정하셨다라고 오늘 퍼포먼스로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나옵니다. 여기 토기장의 그릇을 한번 깨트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미 깨졌다, 이미 깨졌다 라고, 예루살렘은 이미 깨진 백성들이다. 하나님이 쓰시기로 하셨던 그릇을 이미 깨트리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오늘 예루살렘 성전의 제사장이었던 바스홀이 20장 말씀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바스홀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바스홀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 두었더니. 남유다 백성들의 재앙, 받을 재앙, 그 멸망에 대해서 예언했던 이 예레미야에게 오늘 가장 불편했던 건 누굴까요? 이 예루살렘 성전 이 깨진 그릇처럼 다 깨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서 사용하지 않으실 겁니다 라고 얘기했던 것을 가장 불편하게 여겼던 사람 누굴까요? 아니, 제사장 아닙니까? 제사장. 이 지금 예루살렘에 방문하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인파들이 막 무리들이 오는데 그들 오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들이 와서 제일 제일 여러분 유익을 얻고 기뻐하는 사람 누굴까요? 제사장들이에요, 제사장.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목사들이에요, 목사들. 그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전하는 사람들이 불편한 거예요, 그죠? 불편한 거예요. 그리고 나무고랑을 세워가지고 오늘 그를 가두는 안타까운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바스홀이 어떻게 되는지 6절 말씀에 하나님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스오라라고 말씀하시죠. 6절 말씀 읽겠습니다. 자, 바스홀아, 너와 네 집에 사는 사람이 포로로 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듣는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거짓 예언하고 있는 이 제사장, 예루살렘의 제사장 이 바스홀에게 당연히 포로 잡혀갈 것이고, 포로로 잡혀가는 옮겨지는 그 순간에 거기서 바벨론에서 죽을 거야.
이런 바스홀의 이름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꿔서 이야기하고 있죠. 10절 말씀 보니까 이름을 좀 바꿉니다. 바스홀의 이름을 바꿔서 10절 말씀에, 10절이 아니군요. 예, 어디였죠? 예, 여기 3절 말씀에 마골밋사빗, 마골밋사빗이라고 이름을 바꿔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마골밋사빗이라는 뜻은 사방의 두려움이라는 뜻이에요. 이름을 바꿔서 너 이제 사방의 두려움이 너를 휘감을 거야 라는 뜻으로 이름을 바꿨죠. 예, 이름을 바꿨어요. 바꿔서 부르고 있어요. 거짓 선지자들은 그렇게 사방의 두려움을 당할 것이다. 예레미야는 이런 과정 속에서도 옥에 갇히면서 뭐 맞고 지금 맞았잖아요, 그죠? 예, 바스홀이 쳤잖아요, 쳤어요. 맞고 옥에 갇히는 그런 상황에서도 오늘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탄식하고 욥의 탄식과 같이 하나님께 탄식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장면들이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만 탄원하시고 하나님께만 의지하시고 하나님께만 의존하시고 하나님의 날개 밑에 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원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 입장이 됐을 때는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들은 행동하시겠습니까? 악한 뭐 박해하는 자들, 이렇게 치는 자들, 옥에 가두는 자들, 그들을 향해서 여러분 어떤 말을 하시겠습니까? 같이 욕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예, 욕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러면 그 부류와 같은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죠? 한국교회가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예. 악한 자들을 악한 자들이라고 외치면요, 외치고 같이 그 악한 일을 같이 하고 있으면요, 같이 망하는 거예요. 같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심각하게 깊은 곳까지 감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억울한 사정을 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그 억울한 상황만 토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누가 행하시겠죠? 악한 자들을 심판하신 것은 하나님이시죠. 오늘 예레미야는요, 달려갈 길을 막 달려가고 있어요. 그죠? 뭐 옥에 갇히든 뭐 맞든 뭐 박해하는 사람들이 있든 뭐 욕하는 사람이 있든, 하나님이 야 가서 토기 장인에게 토기를 받아가지고 그 토기 가서 예루살렘에 가서 깨트려라. 그냥 가서 깨트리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가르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르치라는 것만 가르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가르치는 거예요. 뭐가 필요 있습니까, 여러분? 거기에 뭐 토를 달 필요가 있습니까? 박해하는 자들에게서 막 그들과 함께 이 무리를 지어가지고 싸워야 됩니까?
여러분, 철저하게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만 믿으십시오. 국가 권력, 뭐 권력자들 믿지 마십시오. 사람 믿지 마십시오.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 의지하지 마십시오. 의뢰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만 의뢰하십시오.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께 의탁하시고 오늘 하나님께 탄원하시는, 억울한 사정을 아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